자, 네. A가 0,1이고 B가 4,3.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축 위의 점이라고 그랬어?
X.
X축
X축 위의 점 P에 대해서 P는 X축 위의 점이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좌표를 알파 콤마 0.
알파 콤마
잘생겼.
왜 늦었어, 현아?
저 학교에서 6시 55분에 나왔어요.
응.
왜? 왜?
키고? 자, 졸면 안 돼.
저 아니.
자, 알파 콤마 0. 그래서 그냥 그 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AP의 제곱 더하기 뭐예요?
BP의 제곱
BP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걸 그냥 식으로 표현해주면 돼. 식으로 표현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AP의 제곱이
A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1 이 AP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요게 BP의 제곱이에요.
3
내가 없잖아.
그죠?
마크 11
BP의 제곱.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돼? 뭐에 대한 2차 함수?
이거
알파에 대한
알파에 대한 2차 함수이고, 알파는 사실은 이제 이게 P가 X축 위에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알파는 모든 실수가 다 될 수 있다.
알파 1 맞아.
아무거나 될 수 있다. 그죠?
네.
그래서 2알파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8알파
8알파 그 다음에 더하기 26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그거 이제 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 최소값 구하는 문제니까 결국은 뭘로 고쳐서?
호진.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최대 최소 물어보는 문제 중에 2차 함수꼴로 정리되는 문제가 되게 많죠.
아. 네.
사실은 조금 이제 약간 위험한 발언이긴 하지만 다 그렇다고 해도 사실 <laughs> 다 그렇다고 해도 크게 틀리진 않는다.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이거 더하기 4로 하면 되고, 실제로 이거 8을 더한 거기 때문에, 그죠? 8을 더한 거기 때문에 더하기 이제 여기 얼마나 되는 거야? 18 이렇게 되면은 이제 딱 맞는 거죠. 상수가 결국. 그래서 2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8이니까 알파가 얼마일 때? 2일 때 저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18이 된다. 이렇게.
아.
네, 식으로 표현만 해주면 이제 되는 거죠.
예.
혹시 그러면 저기 우영이 뭐 다른 거 하나 더 풀어볼까? 이 같은 유형이? 아니, 밑에 거 해볼까?
그 위에 있는 거 그거 되지.
해보고.
아유 씨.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 있죠? 유형 8번. 문제가 두 개밖에 없어서요. 두 개밖에 없어서 975번은 그냥 한번 해볼게. 그 옆에 있는 유형 8번.
자, 요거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단원이 뭐예요?
2차 직선의 방정식.
여기. 아, 이거 직선 아직 하기 전인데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 거리의 최소값.
도형의 방.
좌표 평면 말하는.
평면 좌표, 평면 좌표.
좌표 평면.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제목에?
딱 말하는.
평면좌표.
도형의 방정식. 우리 도형의 방정식 중단원이 도형의 방정식인데 그 중에 1단원에 해당하는 게 이제 평면 좌표?
네.
그러니까 평면 좌표가 1단원이잖아요. 소단원으로 보면은 여기 그 문제인데, 그러면 이거를 있잖아, 이 그림을 뭐 도로가 이렇게 어떻게 만나고 있지? 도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교차하고 있잖아. 이거를 갖다가 어디다가 좌표 평면 위에다 이거 갖다 올리는 거야.
X축.
갖다 올려서 이 교차로 여기 있잖아. 여기가 어디 뭐가 되게 원점에 딱, 그치?
원점.
일치하도록 이렇게 올려주면 A는 이런 거죠. A는 뭐라 그랬냐면은 A 자동차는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원점을 향해서 가는 건데 처음에 얼만큼 떨어져 있어? 원점으로부터?
10km.
마이너스 10.
10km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이걸 좌표로, 난 여기를 원점으로 보겠다는 얘기니까 좌표로 나타내면은 이 A의 위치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0.
0.
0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B 자동차의 위치는, 그지? 처음 위치. B는 일로 가는 건데
0, 마이너스 10.
여기도 10만큼이라고 했기 때문에 0, 마이너스 10이야. 처음 위치가. 그런데 얘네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거든요. 움직여요. 움직이니까 움직이는데 어떻게 되냐. 자, A는 1km씩 얼마 동안?
1분.
1분에. B는 2km씩 역시 얼마?
1분. 1분.
분당, 1분당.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우리가 그러면 T분이 흘렀을 때, 지났을 때, 출발한 지 T분이 지났을 때에, 그죠? 얘네들의 위치를 한번 좌표로, 처음에 출발하기 전에는 이랬었는데 T분이 지난 다음에 얘네들의 위치를 한번 좌표로 나타내 보면, 얘는 어차피 A라는 자동차는 X축 위에서만 움직이는 거잖아요. 내가 이렇게 좌표에다 이 그림을 올리면 X축 위에서만 움직이는 거니까 얘가 움직여도 시간이 흘러도 무슨 좌표는 절대 안 바뀌어.
Y좌표.
Y좌표는 안 바뀌어. 0이야. 그냥 계속 0인데 얘가 어떻게 바뀌겠냐는 거죠. T분만큼 지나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X.
응? T분 지났는데 갑자기 X가 플러스 T로 바뀌는 거죠.
플러스 D. D.
왜냐하면은 1km만큼씩, 1분당 1km니까 1분 지날 때마다 1km만큼씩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더하기 그냥 1t 이렇게 되는 거죠. 1t. 그죠? 컴마 0이. 그 다음에 얘는 분당 2km씩 가고 위로 플러스 방향으로 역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0 더하기 2t 이렇게 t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0 플러스 T. 2T.
그래서 질문은 무엇이냐? AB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 그랬는데 AB 사이의 거리는 선분 AB의 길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선분 AB의 길이의 최소값을 얘기하는 거니까 루트 뭐냐면 얘 빼기 얘 t 빼기 10의 제곱 더하기 <clears throat> 얘 빼기 얘도 해도 되고 얘 빼기 얘도 상관없어요. 2 빼기 2t 빼기 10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역시 또 이거의 최소값 구하는 건데 몇 차 함수 문제가 된 거지? 2차 함수 문제가 된 거예요. 왜냐면 루트는 뭐 사실 나중에 계산만 해주면 되고 루트 안에가 최소가 돼야 이 루트 씌운 값도 최소가 될 거니까 이 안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식이 2차식이잖아. t에 대한 2차. 그래서 루트는 이제 나중에 계산하면 되고 이거 정리해보면 뭐 5t 제곱에
5D 제곱 마이너스 60D 200 200
마이너스 60t 그다음에 200 뭐 이렇게 돼요. 그거는 이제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t가 얼마일 때 t가 얼마일 때
12
이게 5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12t가 되니까 제곱식으로 고치면 t 빼기 6의 제곱이 되거든.
12.
t 빼기 6의 제곱. 그러니까 t가 6일 때 6일 때 최소값을 갖게 된다.
네.
뭐 고쳐볼까요 그냥? 그냥 이렇게 마이너스 12t가 되고 이거 플러스 36인데 이 36을 더했다는 건 실제로 값이 180인가 180? 180이니까 더하기 20 해주면 되는 거라서 최소일 때에는 값이 20이야.
20
20. 20이니까 AB의 최소값은 루트 20.
20.
루트 20. 루트 씌워줘야 돼. 루트 20.
아.
그죠? 알맹이의 최소값이 20이니까 루트 20. 그래서 2루트 5. 요게 최소값이 돼요. 오케이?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좌표로 이렇게 표현할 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단순하게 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쓴 거고. <clears throat> 구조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오늘 좀 성필이 졸리지?
아니요.
아니야?
네.
안 졸려요.
그냥 졸려.
안 졸려요.
안 졸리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눈은 지금 이미
그냥 졸려 샤코.
저 너무 배고파서 그래요. 힘이 없어요.
아, 배가 고파서 그래?
저 진짜 저 오늘
팝콘 먹자.
팝콘 있어, 팝콘.
점심도 엄청 조금 먹고 먹으면서 해도 돼요.
나중에 이거 응모도 하고.
먹으면서 해도 돼요. 저 진짜 너무 배고픈데.
뭘 먹어? 뭐 먹으면 돼.
감사합니다.
어. 너무 이렇게 소리만 안 나면 돼.
뭐야. 아니 왜
자, 자.
소리가 안 날 수가 없는데요?
어? 입에서 좀 녹이면 되잖아, 이렇게 살살.
진짜.
살살 녹이면 되잖아.
팝콘에 녹여
소리가 안 됐어.
녹여서 먹어.
팝콘에 녹여 먹다니.
손을 녹여 먹어요?
아, 너무 웃겨.
무서워.
갑자기 왜 이렇게 웃겨?
아, 너무 배고파.
먹는 거 봐, 진짜.
나 7시까지 운동만 해.
거의 뭐 현실인 줄 알았어.
피구만 해.
피구만?
얘한테 피부 보완되면 너 뒤질 것 같은데.
네.
혹시 피구왕 그거 통키
홍키.
아니요, 거기까지 한 번도 없어요.
알아?
그 휴고슈 방.
어떻게 알아 너?
네.
쟤 몇 살인지 궁금해.
그 옛날 사람들만 아는 <laughs> 옛날 사람.
아니걸쌤이랑 동갑.
<laughs>
뭐?
갑자기 웃음소리.
이상한 걸 알아, 맨날. 먹을래?
먹었어.
피구왕 통키 어떻게 알지?
아까 먹었어.
걔랑 얘랑 닮았어요?
사실 나이가 많아요.
먹을래?
자자자, 이거 보자. 이거. 자, 좌표평면 위에 세 점 <clears throat> A, B, C 이렇게 좌표가 A는 모르고 B, C는 나와 있어요.
응? 설마.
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에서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네.
그러면 자, 여기서 얘기하는 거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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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는 거야. 어떤 상황인지만 파악하기 위해서 무슨 좌표가 뭐 누가 어디에 있고 이런 것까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뭐 좌표는 저기 값으로 나와 있는 거니까 나중에 계산할 때 필요하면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대충 그려본 다음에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A, B, C에서 그래 A, B, C가 있어. 그러면 B, C의 중점 찍어. 이렇게 B, C의 중점 찍어서.
그럼 저랑 그림 똑같이 그렸어요.
진짜?
네.
운명이네, 운명.
너무 비슷해.
결혼해야겠다.
나도 똑같이 그렸는데?
어.
나 한쌤이랑
아주
결혼해.
결혼해?
다르잖아. 여기 중점인데
왜요?
한쌤이랑 결혼해?
솔직히 여기 찍혀있네.
결혼한다.
뭐야? 아니에요. 아니, 어쨌든 저기 ABC 똑같은 데 썼잖아요.
맞아요.
애기?
자, 그래서 봐봐.
왜 웃어?
이렇게 A하고 뭐야?
M
M을 연결해가지고 몇 대 몇으로?
2대1.
2대1로 내분한다 그랬으니까 3등분 해가지고, 아니 근데 뭐 3등분 안 해도 돼. 2대1로 내분하는 점 있잖아 여기. 여기 좌표가 뭐라 그랬어?
네.
이거라 그랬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점이 무슨 점이야?
무게중심.
무게중심.
무게중심이죠. 그죠? 무게중심인 걸 알면 알았어? 무게중심인 거? 알았어? 근데 왜 질문이 나왔지?
누가 질문했어요?
뭘 내가.
유나가 했어요.
<laughs> 누나 똑같이 그렸는데
무게중심인 거 알았어요.
아니, 그냥 이거 그림 그려놨는데
질문했어.
어.
그 뭔 말인지 생각 안 나.
빨리 해줘요.
생각이.
아니 그러니까 무게중심인 건 알았어요.
아, 왜 때려?
아니, 그러니까 이해돼, 무게중심인 거?
에어컨이 지금 계속 말이 안 돼.
2대1로.
콧방울 잘 돼.
그러면 자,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여러분들?
3분의 4 더한 거.
그러니까 3분의 다 더해. 그러니까 A 더하기 2 더하기 4 이거 한 개 얼마 나온다? 1 나오고 3분의 2 더하기 1 더하기 마이너스 3 한 개 마이너스 1 나온다 이거야.
1. 아.
그럼 A하고 B 바로 알 수 있잖아. 그치? 그죠?
에? 답이 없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답이 1번이에요.
옆에서 조용히 샤프로 찌를 거야.
답은 나도 몰라. 답 거기 답지 내가 줬잖아.
답이 1번이야.
답 1번. 답 1번.
아니, 꺼내기 귀찮아.
뭐란다.
역시 역시
아, 얘가 자꾸 말하잖아요.
응?
쌤 1006번 풀어야 되는 거였어요?
왜 자꾸 먹는 게 나와.
뭐야?
쌤 1006번 풀어야 되는 거였어요?
정말?
1006번?
뭐 유형 두 개씩만 풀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내가 위에서부터 두 개씩 하라는데 1006번 이거 누가 한 거지?
저 1006번 안 했는데.
안 해도 되나?
나도.
쌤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띠용?
내가 잘못 들은 건가?
네.
천
1002번인데 잘못 들은 거 아니야? 1002번.
1002번 해야 돼 그럼 혹시?
1002번 아닌데.
아니야?
아닌데? 아니에요.
그 유형,
왜 안 풀었냐?
안 풀었나?
내가 왜 안 풀었냐?
아 그리고 이 유형 15 있잖아요. 유형 15.
내가
어?
16인데.
존나 쉬워.
요거 직선의 방정식 얘기하는 거야?
나 3번인데 왜 1번에서 16인데?
아니면은 여기 유형 16, 16.
16인데. <laughs>
그러게.
아이씨 그만 때려.
아, 대원 그만 좀
유형 16.
유형 16이요?
괴롭혀.
이거 여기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은
여기만 하면 되는
저 여기 아닌데요?
여기 말하는 거야? 직선?
뒤에 아니에요?
저 여기 아니에요? 질문 없어요.
유형 16, 18 이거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뒤에 유형 16 아닐까요?
뒤에.
뒤에 유형 16, 18이에요?
네.
아 그러면 일단 그러면은 1015로 해야겠네. 1009부터 해야겠네 그럼? 1009.
천구 뭔가 많이 나오고. 천.
지구과학 시간에 배우는 거잖아, 과학 시간에. 아니야?
예?
맞아요.
어떤 거요?
1009의 적도 뭐 이런 거 배우잖아.
그거 우주 그거.
어, 난 숫자 천구인 줄
천구요? 천구가 뭐예요?
이거 봐.
알았어.
네.
다 먹었어?
아니야.
아 여기에?
이거 봐.
유형 18에?
응.
아,
저는 안 받아왔으면서 돌고 돌아요.
어휴.
저거 못 먹어 이거.
아 그러니까 16은 직선이고
진짜.
어, 죽지.
에바.
네가 한 거 아니지. 요것만 내가 지금 이어서 붙여 쓴 거지?
아, 죽겠다. 개불이냐?
알겠어. 그러면은 1009 먼저 하고, 1009 먼저 하고.
네, 천구요.
아, 진짜 천구 뭔가 다르다. 그지?
1009는 자, 그 삼각형 ABC의 세 변 AB, BC, CA를 똑같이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PQR일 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그랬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자, ABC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AB,
네. C.
근데 A, B, B, C, C를 똑같이 몇 대 몇으로?
2대1.
2대1로 이렇게 2대1로 대충 이렇게 2대1, 2대1로 이렇게 내분, 2대1로 내분한 점을 이렇게 찍었잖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얘네를 P, Q, R이라고 한다는 거잖아.
알.
그럼 여기를 연결해가지고 그죠?
아.
삼각형을 또 하나 만들 수 있는데, 그럼 아무튼 문제는 얘네들의 좌표를 알려줬거든.
맞습니다.
P가 0,4이고 <clears throat> Q는 2,-3이고 R은 4,5라고 했는데, 그죠? 질문은 뭐랬냐면 삼각형 누구의?
ABC.
ABC의 무게중심을 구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우리 이거 배웠잖아.
네.
네.
자, 봐봐. 각 변을 이렇게 배웠지. 정리해보면 각 변을 같은 비율로 내분하거나 외분했을 때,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다 2대1, 2대1, 2대1로 내분했잖아요. 내분 점들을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면 이 삼각형의 무엇과 무게중심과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같다, 일치한다, 이렇게 배웠잖아.
무게중심. 무게중심. 바깥. 나.
이게 내분이 아니라 뭐여도 외분이어도 성립하는 거고, 대신에 이제 이 비율은 내분 외분 될 때 그 비율은 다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같아요.
그렇긴 하지만 비율 자체는 달라져도 상관없어요. 뭐 3대2로 바뀌어도 3대2, 3대2, 3대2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이해돼? 아무튼 그래서 ABC의 무게중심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그냥 누구의 무게중심을 구하면 PQR의 무게중심을 구하면 그게
네. PQR.
아, 맞다.
곧 ABC의 무게중심이랑 같은 거기 때문에 그냥 구하면 된다고. 이거 세 개.
2,
얼마? 2,
2.
2 맞네. 더해서 그냥 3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네.
그러면은 1015. 1015번은 좌표평면 위에 평행사변형 ABCD가 있는데 뭐 대략적으로 한번 이제 그려볼게요. 좌표평면 위에 이렇게 ABCD가 있는데 평행사 AB의 좌표는 각각 정확한 그림은 아니에요. 좌표만 정확하게 우리가 보면 돼. 이거이고 삼각형 ABC면 이렇게 연결한 거죠.
네.
이거에 이제 무게중심의 좌표가 2,2라는 거잖아, 그치? 2,2. 그러면 ABC 무게중심의 좌표가 2,2라는 거는 2,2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뭘 알 수 있지?
C의 좌표
C의 좌표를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ABC 무게중심의 좌표가 여기 뭐 대충 여기 있다 그러면 얘가 2,2라는 거는 얘에 더해서 얼마로 나눠주면
3.
3
3으로 나눠주면 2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합이 얼마가 돼야 되지?
합이
6이 돼야 되니까 이거 5가 될 수밖에 없죠. 5. 바로 C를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예, 4가 돼요.
4요.
그죠? 그러면 이제 남은 거 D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의 성질 이용해서 AC의 중점과 BD의 중점이
아, 중점.
같다.
같다. 그렇게 그걸 이용해서 D는 구할 수 있겠지?
네.
그지? 그 다음에 저기 1015번 했고, 그 다음에
1057.
1057 하기 전에 유형 18은 앞에 거가 질문이 나온 건데 이거 먼저 하고 뒤로 가면 될 것 같아. 한 거는 지워야겠다. 이건 뒤에서 할 거고 이건 했고. 질문이 너무 적은데?
좀 유형이 한꺼번에.
뒤에 가다 보면 되게 많아요, 쌤.
아, 이거요?
자, 유형 18. 유형 18은 이거는 저기 이거를 여러분들 잘 이게 안 되는 이유는 그걸 까먹어서 그래. 내가 저기 우리 중2 때 배웠다고 얘기했던 거 있잖아.
중심.
중서.
중2 때 배우다 보니까 자꾸 까먹지.
중선.
중선 정리?
네.
예.
그 2분의 1 뭐시기 하는 거예요?
나이키 그런 거.
중선 정리는 여러분들 고1 때 지금 배운 거잖아.
미안.
그거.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아니 성질.
그렇지.
<laughs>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맞아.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또는 각의 이등분선의
승질.
정리.
예.
그죠?
정리.
정리. 뭐였었죠?
조용히 해.
왜 웃겨?
거울 봐 제발.
각을 이렇게 이등분 하는 선하고
균.
짜증나네.
변화. 이런 타이밍에 너무 많이 웃으면 안 돼. 이렇게.
연아, 너도 웃을 상황 아니야.
진짜
<laughs>
알고 있는데.
말하는 거.
자, 여기
여자한테 까불다 맞아 죽어.
쌤 웃는다.
D라고 하면은 <laughs>
맞고
<laughs> 쌤.
마지막에
진짜
D라고 하면은 자, 여기서 뭐였죠? 뭐가 성립한다 그랬죠?
AB 대
AB 대
여기 AB
AC는 2대
AC는
대 AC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번호로 아까 1대 2는 3대
B 대 AC는 BD 대 BC, 아니 DC.
4.
4 이렇게 이게 성립한다 그랬죠?
네.
그죠? 그래서
어디 아.
이 그림이랑 다 똑같진 않지만 그냥 뭐 또 그리기 귀찮으니까 이 그림의 좌표만 그냥 갖다 써볼게. 거의 비슷한 거니까 1,5라 그랬고요. 아까 자 1018번 보면 B는 뭐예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이고 C는 5,2잖아요.
5,2.
5,2니까 자, 여기서 이 D의 좌표를 구하는 게 문제야. D의 좌표. 근데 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1대 2는 3대 4인 걸 이용하려면 당연히 1대 2가 몇 대 몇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좌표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냥 진짜 거리 그냥 구하면 돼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서 구하면 돼. 얼마?
14.
13?
네.
대 5.
여기는 5.
5.
뭐 그냥 이렇게 구하면 되죠. 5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뭐 이게 2 빼기 5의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루트 씌워서 구하면 되는데 13대 5니까 여기도 13대 5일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우리는 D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D는 그죠?
13대 5를 내분하는 거죠.
선분 뭐를?
BC.
BC를 몇 대 몇으로? 13대 5로 내분하는 내분점이다.
13.
이렇게 되는 거니까 D는 13대 5니까 13 더하기 5분의 13 더하기 5분의 여기다 이렇게 써놓으면 13, 5, 13, 5 이렇게 쓴 다음에 자, 내가 이렇게 얘기했죠.
마이너스 5.
헷갈리는 포인트, 이게 선분 BC를 그랬으면은 B부터 얘기했잖아. 그죠? BC 그랬는데 항상 공식 쓸 때 내분이나 외분이나 BC라고 했으면 이 C의 좌표부터 곱해줘야 된다 그랬지. 그죠? 그래서 얘가 5 더하기 마이너스 4, 얘는 2 더하기, 그죠?
더하기 5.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 요거 계산해주면 돼. 계산하면 이제 D가 나오는 거지.
오케이?
네.
됐어요?
네.
기억났어? 옛날에 한 적 있지 이거. 그러면 1057?
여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아,
아, 이건 우리 했다 이거. 우리 옛날에 이거 1057 한 건데?
아, 1058은 풀었는데 1057이 모르겠어.
정말요?
네.
나 밑에 있는 거보다 위에 있는 게 더 쉬운 것 같은데?
그니까
이게 직선이 지나가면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우리 2등분 하려면은 그지 어디 지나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우리 한번 얘기했었잖아.
2등분 하면 대각선의 교점.
대각선의 교점. 그래, 대각선의 교점.
아니.
그러면 못 구한다는 얘기야?
네.
아.
<laughs> 깊은 깨달음.
대각선의
명확하구나.
아, 대각선의 교점을 못 구한다?
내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좌표가 다 안 나와 있어 그러면?
다 있어요.
다 나와 있다고?
아니 봐봐요. 여기 다 보이잖아.
여기 Y좌표 어딘데?
마이너스 1.
어떻게 알아? 마이너스 1 안 나와 있지.
아니 여기 있잖아.
어디?
화났어, 화났어.
여기.
어디?
오, 대박. 나보다 목소리 높아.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어디 써 있어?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약간 이렇게 1로 돼 있어서 마이너스 1인 줄 알고 그냥 풀었거든요.
그래서 맞았어?
근데 맞았어.
뽀록이잖아, 뽀록.
이게 솔직히 이거 안 나와 있는 걸 어떻게 풀어 그러면.
야, 이게 진짜 이게 조금 여기 좌표가 정확하게 어떤 점의 좌표가 뭔지가 딱 찍혀 있지가 않으면은
이게 G의 좌표에 Y 좌표가 좀 이제 안 나오는 거죠.
아, 그게 안 나와 있네?
누가 만들었어?
근데 마이너스 1로 넣으니까 풀리시네.
나도 마이너스 1 넣을까 하다가 근데 나 나와 있지가 않아.
어.
아, 예, 그것만 되면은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풀 수 있어요. 풀어봅시다. 근데 이렇게 나올까요, 시험에? 이런 거? 이렇게 겹쳐서?
응?
겹쳐서 낼까요?
겹쳐서.
이게 막 도형을 이렇게 겹쳐서 하면은 막 좌표가 좀
너 애들 진짜 많이 괴롭힌다.
응?
이렇게 좀 그거 하잖아요.
애들 너무 많이 괴롭힌다.
어지럽잖아요. 이런 거 낼까요?
너 괴롭힌다, 이거는.
뭐 그렇게 낼 수 있겠지. 근데 여기는 지금 G의 좌표를, G의 Y좌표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Y 좌표가 자체가.
쉬는 시간에 떡 먹는 거야.
싫어. 배고파.
이게 말이지.
진짜 뒤질 것 같아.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뭐 다시 한번 좀 요거는 생각해보고 만약에 다른 방법이 있으면 알려줄게. 그리고 딴 거부터 일단.
아야.
딴 거부터.
유형 16.
유형 16.
오늘도 찍어요?
어?
지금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말도 안 돼. 올 때 너무 못생겼었는데.
어?
저 올 때 완전 좀비처럼 들어왔단 말이에요.
괜찮아.
봐야겠다.
뭐라냐?
거기까지만 보고 또 끄는 건 아니야. 어?
<laughs>
오늘 이현우가 너에게 써.
자, 유형 16번은
나? 이현우?
그래도 아니.
네.
네. 내가 내 첫 번째 모르겠어.
뭐 해볼까요?
113번이요.
3번이요?
네.
요게 3, 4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값의 범위가 내가 이거에 대해서 강조해서 얘기한 적 있잖아.
M으로 묶어요.
M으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 Y는 이거잖아.
네.
그치? 네, 그러면은 얘는 내가 확실히 그릴 수 있죠.
네.
자, x절편. X절편
Y는 마이너스 X
X절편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Y절편 마이너스 3
Y절편 마이너스 3.
5.
이렇게 생긴 거죠.
와.
얘는 그리고 얘의 특징이 뭐야? 어디를 반드시 지난다?
2,1.
2,1을 무조건 지나간다.
2,1.
M 값이 정해지지 않아도 2,1을 지나간다는 건 확실하다. 그래서 2,1을 이렇게 지나는 그런 직선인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뭐든지 될 수 있어요. M 값을 뭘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뭐든지 될 수 있는 건데, 이 두 직선이 몇 사분면에서?
3.
3, 4분면에서. 그래서 3, 4분면에서 만나려면은 어디서 만나야 되냐면은 이 직선 중에서도 여기서부터 여기를 이제 빈칸으로 둔 이유는 여기는 3, 4분면에 포함이 안 되니까 경계선이니까 여기 사이에서 만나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자, 봐봐. 저번 시간에 내가 헷갈린다고 얘기했었는데 여기 요 직선보다 기울기가, 자, 기울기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어때야 되지?
커야 돼.
커야 돼. 기울기가 커지는 거야. 응? 아니야?
맞아요.
얘보다 기울기가
커야 돼요. 아, 따가워.
작아야 돼.
자면 안 돼.
앉았다.
그래서 얘 기울기가 이때 m 값이 기울기니까 m이 얼마냐는 거지. 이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3,0이고 여기가 2,1이기 때문에 기울기
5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아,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
이때 m은 여기 0, 마이너스 3이니까.
5분의 1.
응?
아, 귀찮아. 니가 계산.
1. 1이 1인가?
그래서 m은 5분의 1보다 크고 2보다 작아야 돼. 오케이?
네.
네.
아, 빡빡이 잘 안 들어갔네.
이건 그려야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저거? 그림 그려야 돼.